누구보다 재빠르게 가자!
오! 아, 모모, 재빠른 모모, 뭔다!
안 돼!
하나, 황금손 제제!
안 돼!
이야!
출렁출렁 보물선 레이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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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는, 나도 친구 데려와야지, 친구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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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모.
모모!
내가 지금 엄청난 걸 발견했지 뭐야?
뭔데?
내가 어렸을 때 엄청 큰 나무 아래에 보물을 숨겨놨거든? 근데 지금 흙놀이 하다가 발견했어!
어, 지, 진짜로?
어, 이거 봐!
어?
이 안에 보물이 들어있다고?
어, 봐봐, 보물은 바로바로 짜잔!
와! 이게 뭐야?
이건 그냥 돌멩이잖아.
그냥 돌멩이라니! 잘 봐, 엄청 알록달록하고 반짝거리잖아. <laughs> 그리고 잘 들어봐.
어.
나는 그냥 돌멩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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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주 귀한 보물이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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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어, 뭐, 뭔가 들리는 것 같은데.
이건 아주 귀한 보물이었어.
어, 맞아, 맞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물이야, 야, 야, 야.
야, 편지 왔다 피요.
피야!
가보자.
가보자.
짜라란.
오,
안녕, 내 이름은 가은이야.
아니야.
나 오늘 엄마랑 영화를 봤거든?
오.
해적들이 훔쳐간 보물을 멋진 선장이 뺏어오는 내용이었어. 돛을 조종해서 배를 모는 모습이 진짜 멋있더라고.
어, 저 맛있어.
영화를 보면서 나도 선장이 되고 싶어졌어. 보물을 가득 실은 보물선의 선장. 나도 될 수 있을까?
우와! 우와! 보물선의 선장. 오, 말만 들어도 근사하다.
좋았어. 오늘은 자, 우리 선장이 되는 거다.
오.
금은보화를 가득 싣고 바다를 항해해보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오늘의 단서를 찾아볼까?
자,
좋았어.
<laughs> 가자, 가자. 어,
그럼 눈에 띄는 단어부터 표시해볼까?
어, 그래, 그래, 그래.
난 해적, 보물, 선장이 눈에 띄어.
어, 보물?
어, 그럼 나는 어, 돈, 조종, 배.
어,
<laughs>
어, 나 찾았다! 첫 번째 단서.
벌써?
어, 보물! 보물선의 선장이 되려면 보물이 꼭 필요하잖아.
오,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좋았어. 그럼 다음은 어디에 단서를 찾아보자. 이 보물을 어디에 실으면 좋을지 말이야.
그건 당연히 배지. 가은이가 얘기를 한 게 보물을 실을 배잖아.
오, 배! 그러면 두 번째 단서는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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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단서는 뭐지?
응.
음.
보물선에 선장이 하는 일을 생각해보자. 배가 어디로 갈지 지휘하고 조종하는. 아, 조종!
그래, 조종! 그게 마지막 단서야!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조종, 조종. 그럼 오늘의 미션은 보물을 배에 싣고 조종하라!
어?
우와!
피요피요 매직에그 소환!
어? 우와! 매직 에그다!
오늘도 재밌는 놀이 부탁한다, 피요.
알았다, 피어!
알았다, 피요! 까마!
까마 벤츄라! 가자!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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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트병이랑, 어? 이 실도 있네?
우와!
오!
어, 여기 일회용 접시랑 빨대도 있어!
오!
볼풀공이랑 쌀도 있다.
오, 쌀?
우와!
오, 맛있겠다. 어, 잠깐만. 어, 어, 와, 어.
오! 제제, 어, 그거 안 익은 건데?
생쌀도 얼마나 맛있는데. 어, 맛있다.
제제! 우리 지금 쌀이나 먹을 때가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럼 우린 빨리 재료들로 보물선을 만들어야 한다고.
응, 응.
그럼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아, 그럼 뭐가 좋을까? 어? 이 볼풀공은 어때?
볼풀고?
어, 귀를 기울여봐.
어?
나는 그냥 볼풀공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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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알록달록 예쁜 보물이지, 지, 지.
어, 그래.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러면 너를 보물로 임명하노라. <laughs>
그러면 이 보물을 담을 게 필요한데?
음, 보물 담을까?
어, 그래, 이게 좋겠다.
어?
그릇.
그릇?
오?
헤, 짠짠. 짠짠.
우와! 그릇이 보물 창고가 됐네?
어, 그러니까.
우와! 어, 그럼 우리 보물선도 만들어 볼까?
보물선?
응.
그러면 배가 필요하겠네?
어.
어.
어, 그렇지?
배는 이 페트병이 딱이지. 물에 뜨잖아.
하지만 가헌인 돛이 조종해서 배를 모는 선장이 멋지다고 했잖아.
어.
그런데 여긴 돛이 없는걸?
음, 아이 그거요. 만들면 되는 거지. 자, 봐봐. 일단 이 페트병 세 개를 고무줄로 묶어서 배 몸통을 만들어주는 거야.
오.
자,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서 몸통을 만들어준 다음 다른 페트병을 이렇게 몸통을 제외하고 양쪽을 잘라주면 되는 거지.
어. 어.
칼을 댈 때는 항상 조심조심.
어, 조심.
맞아.
슝슝슝슝슝슝.
반대쪽도 잘라주는 거지.
아, 그렇게 자르는구나.
총총총총총총총. 응. 이렇게 원 기둥을 만들어줬으면 반을 또
어, 어, 또 삭도.
싹둑 잘라주고 요렇게 잘라서 테이프로 붙여서 쌍돛을 만드는 거야.
어? 어. 이렇게요?
네네네.
네.
여기다도 하나 붙이고.
네.
자, <laughs> 이렇게 쌍돛을 만든 다음 이 빨대를 이용해서 돛대를 만들어주는 거야.
어, 어. 오!
이 빨대 부분의 주름 윗부분을 자르고 빨대를 또 붙여주는 거야.
아하! 오.
붙여주세요.
빨대를 붙여드립니다.
네, 반대쪽에도 똑같이 자, 이렇게 빨대를 붙여주면 <laughs> 하하, 짠!
붙입니다. 반대쪽에도.
쌍돛 완성!
아, 정말 도치됐네?
<laughs>
호!
자, 이제 이거를 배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우와!
오,
자, 이렇게 붙여주고 이 반대쪽에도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어, 잠깐만.
돛단배 완성!
우와! 진짜 멋지다!
<laughs>
그럼 우리 뛰어볼까?
어, 그래 그래, 뛰어보자 뛰어보자.
어, 물에 뛰어보자.
<laughs>
여기다 띄워보자.
좋아, 좋아.
어, 조심 조심.
우와!
자, 자, 간다. 돛단배야 떠라 짜자.
짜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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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어지는데?
아, 아니, 얘, 얘가 왜 이러지? 어, 잠깐만.
어, 다시, 다시, 다시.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자, 어, 어떡해.
짜자. 어, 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배 아랫부분에 무게중심이 있어야 해.
그게 무슨 말이야?
배 아래에 무거운 것이 있어야 배가 뒤집히지 않고 물에 잘 떠 있을 수 있다는 뜻이야.
어. 아, 무거운 거?
어? 난데?
여기서 제일... 아! 자!
어? 어? 아유, 아이, 뭐, 이거, 아이고, 뭐, 뭐 하는 거야?
자!
이거 내가 먹을 건데. 아, 아까운데. 어, 어.
자! 됐다! 뚜껑을 닫고. 자, 잘 보라고.
응? 어, 근데 또 기울어지면 어떡하지?
과연.
어, 어, 기울어지면 안 돼, 사라.
자.
그럼 이제 여기에 보물창고를 매달아 볼까?
어?
먼저 여기에 실을 먼저 묶고,
오.
자, 이렇게 붙이고, 짜잔!
우와.
어때? 이거 물에 띄워보자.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유차!
우와, 됐다, 됐다.
어, 어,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건가?
잠깐! 어? 아직 조종 단서가 남아있잖아.
아, 맞네, 맞네.
아, 그러네. 아! 이건 문제 없어.
어, 문제 없다고?
자!
어?
이 선풍기로 조종하면 되잖아.
어, <laughs> 그래, 그래. 어?
어? 왜 안 되지? 어?
어, 배터리가 다 된 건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바람이 없으면 조종을 못 하는데.
어, 어, 어떡하지? 어, 어 아니면 어, 이, 이렇게라도?
어? 아, 안 돼. 너무 약해. 바람이 안 나가잖아.
무언가를 움직이는 힘을 가진 거? 어, 풍력, 화력, 수력. 아, 그래! 수력!
어, 그게 뭐야?
물의 힘이라는 뜻이야.
물의 힘?
물이 바람처럼 팍 쏴서 한번 보내보자. 제제, 이 뚜껑에 구멍 딱 하나만 뚫어줄래?
어, 그건 어렵지 않지. 조심조심해서 구멍을 으짜잔!
우와!
그런데 이걸 뭐라게?
짜잔! 어? 물총 엔진!
어?
발사!
오! 오! 아, 앞으로 간다!
간다, 간다!
어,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이 정도면 우리가 신나게 보물선을 조종할 수 있겠는데? <laughs>
이 보물선의 선장이 돼서 신나는 경주! 어때?
오케이!
플레이 벤츄라!
보물을 가득 실은 돛단배로 물 위를 빠르게 항해하라! 더 빨리, 더 많은 보물을 옮긴 자가 오늘의 일 등 선장이 된다! 과연 보물선 레이스의 승자는?
벤츄라 선장들이여, 지금부터 신나는 보물선 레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삼 분 동안 결승점에 가장 많은 보물을 실어 나른 사람이 이기는 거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먼저 순서부터 정해볼까?
어, 그래, 그래. 순서부터 정하자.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이 제재님이 부전승으로 결승 진출! 아, 어, 황금손아 고마워.
뭐 상관없어. 어차피 이 모모님이 일 등 하실 거니까. 너네 알지? 나 굉장히 빠른 거. 날날 쌩쌩.
어.
육지와 바다는 다르다고. 속도보단 기술이 중요하지.
재빠른 모모 선장이냐, 기술자 토토 선장이냐, 과연 누가 이길까요? 자, 준비됐으면 모두 보물을 실어주세요.
예, 난 많이 많이 전략. 한 번에 많이 담겠어.
와, 많이 많이 전략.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제일이지.
오.
난 안정적이게 딱 네 개만 실을 거야.
어, 안전제일 전략법. 어, 이거 넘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오, 준비하시고 출발!
아, 누구보다 빠르게!
자, 누구보다 빠르게! 아하!
야, 빠르게 간다! 하하!
아하! 야, 모모 선장 보물들을 흘리고 있어요.
아, 그럴 줄 알고 많이 담았지.
오.
급할 필요 없어. 난 배가 기울어지지 않게 왼쪽, 오른쪽 번갈아가며 쏴야지.
하하, 내가 그렇게 둘 것 같니?
와. 아!
것 같니?
아! 모모 선장 전략을 바꿨습니다. 자, 뒤집니다. 아, 보물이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
야!
토토 선장의 보물이 하나 남았습니다. 뒤집히나요? 뒤집힐라고 합니다. 아! 뒤집힐라고 합니다. 아! 아, 토토 선수 보물들이 다 떨어졌어요.
하하! 하하!
다시 출발선으로. 어? 아, 말씀드린 순간 모모배가 돌아갑니다.
어, 어! 아, 안 돼!
회오리를 만났나요?
아, 안 돼!
어,
침착하게! 야!
어, 어, 아, 아, 하지만 모모 선수 어, 대처를 잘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아, 야, 좋습니다. 어, 하지만 물이 떨어졌어요.
아, 내 물!
물이.
안 돼!
자, 빨리 채워놔야 됩니다.
아, 이번엔 보물을 세 개만 담아서 빨리 갈 거라고.
자, 우리 토토 선수 고도의 기술을 이용해서 다시 출발합니다.
안 돼!
자, 모모 선장, 모모 선장도 재빠르게 출발하는데요.
어, 안 돼.
어허.
아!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 안 돼, 안 돼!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만!
안 돼! 안 돼!
일, 그만! 둘이 동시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보물의 개수로 승부를 정하겠습니다.
어,
아,
자, 먼저 모모부터.
좋아, 좋아. 짠! 네 개!
아이, 토토 선수 세 개.
<laughs> 이렇게 해서 승자는 모모 선장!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내가 이겼어.
아, 더 많이 남을걸.
이렇게 되면 모모 대 나의 대결인가?
방금 봤지? 날 회오리 선장이라고 불러주라고.
이 황금손으로 한 방이면 절대 다시 못 돌아온다고.
음, 그건 두고 보자고.
<laughs>
준비하시고 시작!
음. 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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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허. 자, 간다.
간다, 간다!
어, 좋았어. 기선제압이다. 히야! 히야! 히야!
뭐야! 시작부터 공격하는 게 어딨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어디긴 어딨어. 다시 돌아가세요. 이제 방해꾼이 제거됐다. 이제 보물만 옮기면 끝.
하! 그렇게는 안 두지! 해, 모모 처음부터 힘차게 다시 시작한다! 간다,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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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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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하!
어, 어, 물 다 썼네.
하하!
네, 물이 벌써 떨어졌나요?
빨리 돌아! 하하, 어, 이쯤에서 공격!
고맙지. 어, 어,
아!
네, 모모 보물을 못 옮기게 하는 전략인가요?
어, 어. 어, 어, 안 되겠다. 복수다. 이야!
안 돼!
이,
아, 네, 서로 공격하느라 정신이 없네요.
이,
과연 누가 빨리 빨리 보물을 옮기게 될 것인지.
자,
아, 아, 물도 없어.
자,
시간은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어, 나도 물 없어. 십 초 남았다고? 안 되겠다.
네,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라도 지켜야지.
예.
이거의 보물이라도 옮겨야겠어. 이것만 채우고.
아, 지금 보물은 두 개씩 남았습니다.
나는 간다.
안 돼!
가라. 방금 제제.
안 돼!
이야!
네, 제제 삼 초 남겨놓고 머리.
이겼다!
아, 뭐야, 늦었어.
네, 출렁출렁 보물선 레이스의 승자는 제제가 됐습니다.
고마워. 어, 너무 덥다. 우리 빨리 들어가서 쉬자.
어, 그래, 그래.
<laughs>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내가 승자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선물? 어, 진짜? 어, 뭔데, 뭔데?
여기로 와서.
여기, 여기.
자, 눈 감고.
눈 감고.
뒤돌아봐. 자, 뒤돌아봐.
뒤돌아. 어, 뒤돌아. 어, 눈 꽉 감고 있어.
아. 자, 선물은 수영장 이용권! 예!
벤츄라 탐정단 놀이사건 엑스파일.
오늘 우리는 페트병, 쌀, 빨대, 볼풀공, 일회용 그릇으로 신나는 보물선 놀이를 만들어봤어.
페트병과 빨대를 이용해 돛을 만든 후 고무줄로 묶은 페트병 배에 붙이니 멋진 돛단배가 됐지.
배 안에 쌀을 넣어 무게중심을 잡으니 배가 둥둥 떴고,
그릇을 배 끝에 매단 후 볼풀공을 담으니 보물창고가 됐어.
마지막으로 페트병 물총으로 돛을 향해 쭉쭉 쏴주면 달리는 보물선 완성! 친구들도 페트병과 빨대로 보물선을 만들고 신나는 보물선 경주를 하며 놀아봐! 플레이 벤츄라!
와, 날씨 좋다.
우와!
야! 선수! 오!
바로 바로!
우리는 벤츄라 놀이탐험대. 우리는 벤츄라 상상 원정대. 내 맘대로 상상하고
하나, 둘, 셋, 넷!
내 맘대로 만들어.
내 맘대로 세계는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모모 앞으로
제제 힘차게
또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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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벤츄라 플레이 벤츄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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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벤츄라 플레이 벤츄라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플레이벤츄라.
놀이를 켜다. 대교 노리큐.